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육일 날 고쳐줬는데 이 씨디관에 들어있는 건데, 아, 하, 쉽지 않겠는데. 그때는 운이 좋았던 건데. 하, 씨. 누구랑 같이 갔었지 여기? 근데 머리가 길었구나 내가.
돌겠다 나 진짜. 어. 이 씨디관 자르는 것도 일이야.
여기서 샜는데 한 팔 분이네. 돌 저기서도 차 나오네. 아.
네, 사장님.
저는 저기 열 시 오십 분 도착이거든요.
열 시 오십 분이 딱 한 시간이네요.
네, 거의 한 시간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오세요. 너무 일찍 오지 마세요. 각설이도 아닌데 또 왔어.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어, 그 사장님 모자, 모자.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저번에 놓고 한 거.
예, 예.
음. 어, 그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여기잖아. 아, 와, 여기 끔찍한데? 지하에 물 떨어지는데 들어갈 수 있나요?
네.
열어놓고. 일로.
지금은 하나도 안 내려요.
아니, 이제 잠가놨으니까.
예, 온수를 잠그라 그래서.
아, 새네. 씨, 확실히 새네. 확실히 온수에서 새는 게 맞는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지금 씨디관이 씌워져 있고 그냥 철근에다 묶어놨거든요. 와, 이거 엄청 단단한데 여기 어마무시한데. 그, 그때 진짜 운이 좋았지. 또라이가 이거 공사해놨는지 저 위에 집도 내가 고쳐줬는데. 형, 여기 오늘 오시는데 몇 분이나 걸렸어요? 예?
한, 한 사십오 분?
예. 사십오 분? 사장님 수원이죠?
네.
확실히 세네. 왕 팀장 잘하고 있나 모르겠다. 거기도 피곤할 것 같으면 여기가 더 피곤할 것 같은데. 미치겠다. 소리가 귀로 들린다. 내가 원래 귀가 좀 밝아요. 딱 저기서 새는 건데. 돌아버려. 밑에서 새는 거야. 내가 수리한 데서 문제가 생길 바랬는데. 김처럼 꼭 불난 것처럼 올라오네요. 네, 땅속에서 김이 올라오잖아요. 그걸 봐야지.
그 자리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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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예. 그랬으면 저렇게 뽀글거리지 않고 지금 속에 씨디관에 물이 차 있는 거지. 왕 팀장, 어.
예.
어, 어때?
아니, 찾아서 수리하는데, 하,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아니, 거기 부속도 이상한 거 써놨어. 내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에이콘 부속이야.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저기, 저기, 어디서 새?
예.
어?
냉수요. 냉수 T.
냉수? 냉수티? 그 싱크대 밑에?
예.
어?
예, 짧어.
어, 어. 그러니까 난 옛날에 온수 고쳤거든. 전혀 뭐 나랑 상관없는 거지. 그 티 부속에서 새?
예, T 부속에서.
아, 그 문제다. 그 전에도 그 부속에서 샜는데 아, 앞으로 또 안 샌다는 보장이 없네. 만약에 좀 이상한 것들이 있으면, 아니, 짤 수, 잘라서 갈 수 있으면 갈아버리고, 어, 어, 그렇게 해.
예.
다행이네. 그래도 빨리 찾았네. 어, 머리 아프다 나 지금.
예.
어, 어, 그래. 어, 양 팀장은 찾았는데. 봐봐, 내가 수리한 데서 새는 거 아니라고. 씨. 나 옛날에 온수 고쳤는데 이번엔 또 냉수가 새네. 그 집도. 아, 그 집도 문제네.
내가 보고 긴 칼.
이거 비싼 거야 이거. 근데 긴 게 좋아요. 왜냐?
이게 힘을 잘 받아.
아, 그게 아니라, 어, 아, 오랜만이다.
어,
그래, 어, 어쩐 일이냐. 전화를 다 주고. 음.
바쁘냐?
아, 지금 일하고 있어. 얘기해.
직전에 하나 일이 있는데 할래 네가?
죽전. 아니, 난 그런 건 안 해. <laughs> 난 누수 탐지하지.
그래? 그럼 뭐하냐? 너 지금 돈 되는 거 마냐? <laughs>
아, 지금 누구나 다 전문 분야가 있지. 내가 뭐 김밥 천, 김밥 천국이냐? 이것저것 다 하게? 아니, 물론 내가 뭐, 뭐 그걸 못하는 건 아닌데, 야, 내가 죽전까지 가서 <laughs> 그거 해주고 얼마를 받겠니? 어? 그, 그 동네 사람 불러야지. 어?
사십?
동네 설비하는 사람 있잖아. 어?
그래, 내가 뭐 적은 건 아니니까 지난번에 저기 설비 그거 내가 사십만 원 줬거든.
사십만 원? 사십만 원에 그거 뭐, 뭐 수국지 뭐 만들어줬어? 아, 야, 그 누가 하는 가게야?
내가 하는 건 아니고 부탁하는 건데 지난번에 사십만 원 줬으니까 뭐 시간 맞으면 해야 되는 거지.
네가 하는 건 아니고? 아, 부동산? 어, 사십만 원. 야, 그러면, 야, 해야 될 게 뭔데?
일정 맞으면 네가 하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야, 내 말은, 뭐, 만약에 뭐, 내, 내가 안 되더라도 내가 다른 사람 소개시켜주게.
어. 저기야 초등학교 친구야. 친구가 이제 부동산 하는데 요 옆에서 죽전 옆에서 그러면 너한테 찍어줄 테니까 이거는 내일인데 온수기 설치하고
어, 어, 어. 그래, 나한테 찍어줘, 나한테. 어. 온수기? 어. 청라?
어, 어.
그럼 인천 아니야? 어. 온수기,
아니면은 뭐 할 사람 있으면 소개해주고 온수기 가져와서 설치하고 배관 좀 그, 그 배관 좀 해주면 돼.
너 뭐 인천에 너 뭐 가게 냈니 또?
어, 뭐 조그만 거 하나 해.
야, 너 강남에서도 뭐 가게 아직도 하잖아.
강남 거는 정리했고 어, 죽전에 하나 하고 강남은 자리 옮겨야 될 거고 거기는 일단은 뺐어.
아, 그래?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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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그 와인바?
빼고 어,
어? 어, 그랬구나. 어, 그리고. 청, 청라도 와인바? 어?
어.
어, 그래? 어. 야, 얘처럼 살아야 되는데. 얘 돈 많거든. 얘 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게 많아. 그래가지고. 할 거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도, 지- 지- 직원들 두고.
아, 땅도 몇백 평 있을걸 아마. 용인에. 아, 이놈처럼 살아야 되는데 씨. 아우, 씨, 난 맨날 이렇게 힘들게. 아, 아우, 부러운 녀석. 사십만 원? 그러면 지희씨한테 줘야 되겠다. 그런 거 해야지. 지희야, 찾은 것 같아.
어? 진짜? 아, 나 지금 재료 주문하느라 지금 정신
음, 음. 아니, 저 옆에 아, 아까 사람이 있던 방 사람 나가니까 거기서 서 있어. 손자설비 지희씨한테 줘야 되겠어. 씨. 아, 방송사 하지 말고. 아, 그 개피곤한 것도 맨날 씨, 앞으로 남고 뒤로 까지는 거 그것이. 누수가 돼서 뭐 저기 타일을 철거하고 이렇게 새로 타일 깔고 방송사 하는 거랑 그냥 아 여기에 그냥 방수 처리하고 타일 깔아주세요 이거랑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네, 그냥.
그런 누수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런 방수 타일 공사를 하면 훨씬 더 단가도 좋고 저기 어? 절대 까질 일이 없는데 우리 저기 순자설비 지희씨처럼 그냥 만들어주세요 이러면 이거는 뭐 누구한테 견적 내도 뭐 나는 얼마 뭐 너는 얼마 뭐 그러면서 뭐 점점 깎이고 뭐 또 나중에 또 뭐 이게 어쩌고 저쩌고 또 막 한, 한, 한두 번 불려가고 뭐 어쩌고 하면 <laughs> 뭐 자재비 빼고 뭐하고 하면 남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힘들지. 진짜 견적도 넉넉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또 사람들이 또 아 어디는 얼마 해준다는데 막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 아 그럼 거기서 하세요 이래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뭐 일주일 동안 일이 없고 막 손가락 빨고 있어. 그러면 아 이거라도 해야 되나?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인건비 따먹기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아 그러면 오야지가 인건비 따먹으려고 하면 그 오야지 할 필요가 없지. 힘들잖아. 어? 뭐 이것저것 뭐 세금 관련 그런 것 신경 써야 되고, 차라리 일당을 뛰면 일당 뛰는 사람들은 뭐, 자, 뭐 자재비고 뭐고 신경 쓸 것도 없고 나 가서 그냥 오늘 일만 하면 되고 이러는데, 아 오야지는 신경 쓸 게 엄청 많잖아. 하자도 어? 나중에 처리해줘야 되고, 응? 그럼 머리 아픈 대신에 돈이라도 좀 더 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내가 차라리 이런 게 낫지. 사십만 원 받고 수도 배관 하나 뽑아주고 그게 훨씬 낫지. 아 뭐 하수구 하시니까 더 잘하시겠다.
네.
이거 기껏 꽂아가지고 뭐 하수구 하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 아니야? 이거 뚝뚝 끊어져가지고 <laughs> 속에 들어가가지고.
아, 저도 저렇게 땡기진 않아요.
저 소리가 난다고 딱 거기서 새는 게 아니고 그 씨디관 타고 전달돼서 오는 거야. 계속 쫓아가면서 원래 파야 되는데 지금 난방 배관이 있어가지고 그 엄청 엄, 그 어마무시하게 단단해요. 아 오늘 지혜씨가 용인에 있다고 그랬는데 이따 이거 친구가 소개시켜준 거 죽전이라고 그랬으니까 소개시켜 주려고. 아 차라리 이런 거 하는 게 낫지. 이거는 뭐 다시 불려할 일도 없고 뭐 눈에 뻔히 보이는 거 방송공사보다 훨씬 낫지. 아 근데 누수 탐지는 안 보이는 걸 해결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파요. 중학교 동창인데 우리 민수하고도 아는 사이인데. 아, 내 친구들 이렇게 다 잘 나가고 있는데 씨, 나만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 하긴 뭐 내 친구들 중에 지금 보면 막 실업자 되고 뭐 뭐 해 먹고 살까 고민하는 애들도 있는데, 내가 기술 배울래 그랬는데 <laughs> 쉽게 못 덤비지. 예. 처자식들이 있어가지고. 황 팀장 같은 사람이 없어요. 늦은 나이에 씨, 기술 배우려고 이렇게 막 일 년 넘게 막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한 두세 달 배워가지고 돈 벌려고 하니까 다 안 되고 망하는 거지. 돌팔이 되고 아니면 사기꾼 되고. 오랜만에 피아노 선을. 공부 잘하는 거랑 돈 버는 거랑 아무 일도 상관도 없더라고요. 예? 근데 동창들 만나보면 다 나보다 공부 못했던 애들이 다 잘 살아요. 그리고 애초부터 집이 부자였던 애들은 계속 계속 부자인 경우가 많고, 그냥 부-, 애초부터 결혼도 일찍 하고. 근데 어렸을 때 부모가 부자였는데 나중에 지가 말아먹은 애도 있고, 신용불량자 돼가지고 씨 회생이나 하고 있고, 아유 멍청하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아유. 걔 하나만 빼고 나머지 애들은 다 잘 살아요. 뻘짓거리 안 하고 그것만 지키고 부모 재산만 지키고 있어도 평생 먹고 사는데, 나야 뭐 물려받은 게 없지만 물려받은 건 이런 기술, 기술 손재주. 그래도 뭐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일단은 지금 여기 T자니까 당연히 여긴 나올 곳이고, 응? 어, 그러네. 씨, 그랬구나. 어쩐지 그래. 벽으로 가, 딱 벽으로 간 게. 근데 여기 T자잖아요.
이렇게 와서 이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내가 처음에는 저 밑으로 내려간 게 보일러실로 갔나 했더니만 그게 아니고, 지금 여기 T자 이, 아, 이놈들이 희한하게 벽으로 해서 어디서 꺾어졌는지 보일러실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T자는 이 수전과 보일러실까지 관계된 거예요. 보일러실에서 온수가 일로 와서 일로 내려가서 화장실로 간 거네. 화장실 어디 있지? 화장실이 저런데 저쪽에 있잖아. 화장실이 이쪽에 있잖아. 아, 그럼 뒤로 갔나? 화장실 또 하나가 저기 있어.
안방이 있어요.
안방이 어디죠? 아, 안방은 저기, 아, 저쪽이지?
네.
야, 그러면 화장실이 완전 정 반대니까? 그러면 이 밑에 어디 T가 있는 거네. 그러면 저걸 풀어가지고 저기, 저길 쑤셔, 쑤셔야 되겠네. 여기 빨리 끝나면 지금 지씨 현장에 가본다고 그랬는데, 어우, 이씨, 틀렸는데, 이거? 아, 가긴커녕? 지씨가 나, 나한테 들려야 되겠는데? 만약에 시간 되면? 거꾸로? 야, 씨, 텄어, 텄어. 어디까지 가니? 됐다, 걸렸다. 야, 이게 사람 팔, 이게 하나가 일 미터니까 대략 하나, 둘, 셋. 아, 거의 사 미터야. 아, 씨. 하, 아니, 이럴 땐 바보같이 생각해야 되는데, 바보들이 시공했으니까 심형래같이 생각해야 되는데, 바보 영구처럼 정상적인 마인드로 생각하면 안 되고 바보들의 수준으로 상상을 해야 되는데, 이 바보들이 어디, 어디로 깔았어? <laughs> 어디로 갔을까? 자, 피아노 선 좀 쳐보세요. 연구 없다 하면서 해야 돼. 띠리리리리. 만약에 그걸 찾을 수만 있으면 안방 화장실 앞에서 파가지고 쭉 잡아, 아, 근데 쭉 잡아당겨도 얘네가 이게 배관을 잘 움직이게 시공을 해놨으면 이 배관이 쑥 빠지거든요. 이, 이 시, 여기 에이콘 파이프가. 근데 이놈들도 어디 철근에다 또 묶어놨을 거예요. 막 꽉꽉 꺾어가지고 뽑아지지도 않을 거라고. 피아노 선이 넣기가 힘들어. 이렇게 뒤쪽에 잘 풀어줘요. 아, 이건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 이거? 오씨. 아, 뒤로 갔나? 아, 참, 씨. 강화마루지 또. 아, 씨. 큰일 났다 이거. 지금 한, 한 삼 미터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아드님한테 전화하고.
네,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이번에는 저번하고 상황이 완전히 달라가지고
네. 아, 네네.
엄청 어려운데, 지금 일단 <laughs>
아, 미친. 진짜, 아이, 참, 이놈의 참.
예, 이번엔 진짜 네, 못 찾을 수도 있는데 그쪽 뒤를 팔 거예요. 마루를 좀 자르고. 응?
아, 어, 그 예전 이 층 위에 했던데 말씀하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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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이 층 집하고 구조 똑같죠. 예.
네, 완전 똑같습니다.
거기에 배관이 있는 걸 내가 아니까, 응?
네.
거기서 어떤, 어떤 방법을 써보려고 하- 하니까, 근데 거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아니더라도 일단 거기를 파야 돼요.
어,
예,
어, 어떤 말씀인지는 알, 기존에, 기존에서 나온 게, 아니요, 기존에서는 그냥 물만 나온다는 거잖아요.
예, 이- 이해하세요.
결국에는 그냥.
아니, 이게 관을 타고 지금 막 보글보글 거리는데, 예?
그쵸.
이게 그 씨디관 타고, 근데 예, 예.
아, 알아요. 그, 그, 그 물, 물 타고 오는 거.
근데 여기에 저기 막 분배기 있고 난방배관 다 앞에 있는데, 네?
네.
이쪽을 계속 파서 쫓아갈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방 쪽에서 파가지고 배관을 찾겠다는 얘기죠. 예. 근데
거기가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쪽을 찾아보겠다는 말.
아니, 일단 거기서 샌다는 뜻은 아니지만 거기서 배관을 찾아서 어떻게 잡아 뺄 수 있으면 잡아 빼보려고.
네. 음,
예. 근데 일단 파봐야 돼요. 예. 아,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예.
어떤 말씀인지는 알 것 같아요.
예, 이해하셨죠?
제발.
예.
그러길 바래, 좀 쉬었기를 바랬는데,
아, 이번엔 아니에요. 이제 난이도가 옛날, 저, 이, 이, 이 년 오 개월 전하고 틀려요. 예.
그전 윗집처럼 이렇게 한번 진짜 되게, 되게 밑에까지 파였던 걸로 기억, 그 붙여 있어요.
음. 아, 예. 지금 윗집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아, 밑에 그때, 그때 막창 났잖아요. 네.
예, 되게 밑에.
예. 일단, 하여튼 해볼게요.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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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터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사장님 보시기에 이게 배관이 좀 그지 같잖아요, 저희 집이요.
예. 그 뭐 다 갈자고?
그러니까 그 생각이 어떻겠냐.
아, 사장님, 일단 내가 이거 여기 파보고, 그건 나중에. 사장님, 여기, 아,
왜냐하면 이게 차라리 저희 사장님 고생하는 거 하고 어차피 또 그러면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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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사장님, 내 말 들어보세요. 그렇다고 뭐, 아무리 여기가 개판이라고 해도 뭐, 그래도 또 막 계속 막, 뭐, 뭐, 뭐 두고두고 건물 뽀갤 때까지 새는 건 아니고, 예, 지금 몇 군데 뭐 새는 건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고쳐보고, 그리고 사장님 여기, 사장님 여기 새로 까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 게, 여기 전부 다 마루 깔려 있어가지고, 어, 다, 장판이면 모르겠는데,
네네 정해졌죠. 저희 딱, 딱 정해진 데가 성인이. 아,
그거 내가 장판이었으면, 예, 장판이었으면 내가 새로 깔으라고 했을 거야.
생각 못했네요.
예? 근데 여기 마루잖아요.
차라리
사장님, 마루,
천, 천장으로 돌리신다는 분이 있으셨는데 예전에 하지 마요 그냥.
아이, 아이, 사장님, 안 돼, 안 돼. 예.
아, 나 내,
아, 천, 아, 천, 천, 하, 안, 안 좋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가끔 뭐 그런 경우 있는데, 아, 다 썩은 빌라들 뭐 그런 경우 있는데, 여기는 평수도 있고, 아, 일단 사장님, 나 파야 되니까, 일단 여기 파보고, 그럼 내가 뭐 해보고 안 되면 내가 그렇게 하시라고 할게요.
아, 전 그 생각이 들었는데.
예, 예. 일단은, 하, 하는 데까지 해보고, 예, 예, 네.
아, 예. 깨겠습니다.
아, 왜 또. 어, 여보세요? 겁나 힘든데, 아, 멀어가지고.
아, 도와주냐고요.
아, 너 끝났어? 황 팀장?
네.
돈 제대로 받고?
다 끝났어요.
아,
어떻게 해요?
야, 일단, 좀 정리하고 있지? 어? 어?
정리 다 했는데요?
다 했어? 아니, 내가,
네.
지금 내가 십오 분 있다 전화할게. 어?
십 분?
십오 분. 아, 왜냐면, 나도 여기 포기할지도 몰라.
예.
어? 아, 그래서,
아, 또, 왜?
아이씨. 나중에 설명해 줄게.
안 돼, 아우,
아이, 지금, 씨, 상황이, 아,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일단 말 시키지 마. 지금 나, 나, 일단 나 전, 전화할게. 어.